따뜻한 햇살을 맞으며 현석이와 보내는 여유로운 이 시간이 일상에 지쳐있던 나에게는 큰 선물처럼 느껴졌다.
베어버릴라.
뭐해? 빨리 들어와. 방부제가 안 들어갔는데.
원래 잼 돼. 너 외출할 때 파운데이션 바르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아, 코딱지만한 눈 떠라고.
500년 됐다.
너도 떨어져. <laughs> 왜 그렇게 웃고 있어?
친구를 봤는데 인사를 안 하고 카메라.
여기 인사 먼저 해야지 너도.
너가 동생이잖아.
동생이라고?
응.
누가 동생이야? 뭐가 동생이야? 지호야 반가워.
진짜 우리 한 10년 만이다.
그러니까 이거 얼마만이야. 지호 만났습니다. 오늘 저 지호랑 놀러 가거든요. 지금 서울역에 왔어요. 덥다. 아니 날씨 나 좀 추울 줄 알았거든. 근데 생각보다 덥다.
좀 더울 것 같은데?
어, 아니 니트 입었는데 더워.
내 니트 몇 개를 입었어?
아니 그 레이어드 돼 있는 거야.
짐이 꽤 많네. 우리 뭐 해외가 우리?
너 지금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뭐가 할 말은 아닌데?
아 나는 원래 좀 이렇게 넉넉해야 좀 좋아하는 스타일. 여러분 저희는 기차 방금 탔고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닭강정 샀어.
난 탄수화물 먹고 싶어.
탄수화물 밥 주먹밥.
김치?
응, 냄새 좋다. <laughs> 맛있겠다. 지호랑 국내 여행은 진짜 오랜만이다. 국내가 아니라 우리 부산 그거 거의 한 1년 넘었을 거야.
내 기억에는 옛날에 우리 부산. 아, 훨씬 넘었지. 그거 완전 그 코로나 때야.
근데 왜 이렇게 너랑 나랑 단둘이 여행을 안 가지?
4, 5년 전이네?
우리 한 번씩 다 가봤잖아.
응.
누구랑 갈 때가 제일 좋아?
현성이랑 가는 게 제일 좋지.
나랑 가는 거 기뻐?
그럼 소리 질러?
기쁜 거
싫어. 이제 싫어질러 아니면
벌써? <laughs> 아예 시작 안 했는데?
내려버릴라.
안 돼.
우리 어디 가는 거지? 영천?
영주.
영주?
응.
우리 이모 이름이 영주인데.
영주 이모님 잘 지내시죠? 인사드려.
이모, 나 TV 나왔어. 아직도 우리 할머니는 유튜브가 어떤 개념인지 몰라. 그냥 TV로 알고 있어. TV 채널.
그럼 너 TV 나오니까 손자 연예인인 줄 알겠네.
어, 우리 할머니 나 연예인인 줄 알아.
아 진짜로?
응.
할머니 보고 계실 수도 있어. 할머니 나왔어요 할머니.
할머니, 나 진짜 TV 나왔어. 응.
짠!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이죠? 저희 영주 왔어요. 저희가 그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최근에 고민을 하다가 영주는 한 번도 안 와봤더라고요. 영주 뭐가 유명한지 알지?
영주는 그게 유명하지.
뭐?
사과.
맞아, 사과랑 그래 한우?
어.
한우 유명하다 하더라고요. 근데 또 여러분 아시죠? 제가 날씨 요괴인데 오늘은 하늘이 뒤져. <gasps> 아예 아무것도 없어.
내가 날씨 요정이거든요, 제가.
하나, 둘, 셋, 돌아. 아! 저희는 렌트를 해가지고 렌트를 차를.
우와! 진짜 이쁘지?
뭐가 예뻐?
우와! 단풍. 신기한 거 보여줄까?
뭐? 안 신기하면 뒤진다. 뭔데?
나비.
우와! 가자. <laughs> 여러분 저희 렌트하는 데까지 거의 한 15분 정도 걸은 것 같거든요. 혹시 영주 놀러 오시는 렌트 하시는 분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쏘카하는데 여기밖에 없었어?
응.
사실 영주가 그렇게 뭔가를 막 재밌게 할 만한 게 많은 동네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과파이 만들러 갈 거예요.
파이요?
응, 사과파이. 원래 사과잼 만들기 하고 싶었는데 사과잼 만들기는 없어.
파이 영어로?
파이.
그러니까 스펠링.
PIA. 뭐야?
PIE.
PIE?
Yes.
APPLEPIE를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yes.
Yes!
너 해봐. 한우 한.
한 명뿐이야.
우.
짠! 여기는 여러분 플라밍고.
엘라플라.
뭐해? 빨리 들어와. 그냥 사과 아메리카노는 뭐예요?
애플리카노고요.
네. 우와, 무슨 피크닉에 갖고 와?
잘 그러니까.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진짜.
딱 진짜 그 맛인데,
딱 진짜 그 아샤추 맛인데
근데 신맛이 안 나고.
되게 맛있다. 나 이거 약간 이거 내 스타일이야. 너 포크 쉬운 거 줄게. 포. 나 그냥 때려쳐라, 씨.
우리 그 잼 때려치고 저기 나갈까?
<laughs> 너무 핏이다. 그거 돈 예약금 냈어요.
아, 그래?
제 예약금은요.
그분도 행복하고 우리도 행복하잖아.
아, 예약금을 줌으로써?
어.
아, 지 돈 아니라고. 아, 이게 여러분 다 사과 나무예요.
되게 모형 같지 않아? 트리 같아.
근데 왜 사과가 다 저렇게 약간 낑깡같이 생겼지?
그러니까 왜 수학을 안 했을까?
사과 확 따먹어버린다? 우와, 진짜 여기 여러분, 여기는 체험관이 여기 농촌 마을 진짜 한 가운데 있어요. 완전 그 농촌 마을에. 오는 길에 그 사과나무 봤죠? 와.
아니 여러분, 저희 여기 와가지고 이제 만드는데 저희밖에 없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서울에서 뭐 단체도 왔다 가시고 이렇게 했는데 저희 딱 보자마자 진짜 오실 줄 몰랐다는 거예요.
음.
얘 생각보다 예약하고 못 오시는 분도 많은가 보다. 그래서 그런가?
그리고 이렇게 소규모로 오는 분들은 많이 없을 것 같아, 내 생각에도.
그러니까 내 생각에도 약간 단체의 관광에 딱 그건 것 같고, 하여튼 그래서 그냥 뭔가 여기에 좀 신기한 거는 직접 만든 잼으로 만드는데 이게 1년이 지나도 곰팡이가 안 쓴대요. 방부제가 안 들어갔는데.
원래 잼은 그래.
아, 많이 넣어야 맛있겠지.
터지는 것 같고 많이 넣으면.
아,
당연하겠죠.
욕심을 내면 안 된다.
음.
잘하네.
그 계란물 바르면 되죠, 위에.
그렇죠. 여기에 얹은 다음에 계란 바를 거예요.
그럼 마지막에 바르면 되잖아. 그치?
한꺼번에 발라도 되겠다.
꼼꼼하네.
어? 야, 나 잘 만들었는데 이거.
어, 잘했어. 근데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네. 어떡해?
야, 어때? 파는 거 같지, 지호야?
음.
그리고 이제 계란을 색깔, 이거는 용도가 색깔 내기 위해서.
맛있어져라.
아, 안 발라도 되긴 하는구나.
그러면 이제 그냥 연한 갈색.
외출할 때 파운데이션 바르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아, 화장시켜주는 거야?
메이크업 해주는 거지.
그치.
진짜 바닥에 흘리고 난리가 났어, 아주.
요리가 어렵다. 자, 이제 제빵실로 저걸 데려가서 굽겠습니다. 조심.
우와. 팔을 안 닿게 조심, 벽에. 슈. 맛있어져라.
감성록으로 저기 예쁜 게 걸으려고 그러는데 묘지였어. <laughs> 무서워. 와, 이 나무는 몇 년 됐을까?
물어봐.
물어봐봐.
몇 년 됐어요?
몇 년 되셨대?
말을 하겠냐, 나무가? 어?
너가 마음의 문으로 들어야지. 내가 물어볼게. 선생님, 혹시 몇 년 되셨어요? 나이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500년 됐다.
<laughs> 뭐라고? 지호야, 누가 널 이렇게 만든 건데? 아, 맞다. 여기 1월은 여러분 한 달 동안 쉰대요. 휴가래요. 혹시 오실 분들은 참고바리?
아.
좀 더 익어야 되나? 아, 익은 것 같은데?
어.
다 익었어.
그죠? 이거 빼볼까요?
네.
뜨거워요, 조심.
네.
자, 가지고 갈게요.
우와.
우와!
파이처럼 결이 생겼네? 일단 나가.
생각보다 잘 나왔는데?
이거 되게 괜찮다.
생각보다 잘 나왔다.
데니시 같아.
근데 이거가 진짜 잘 나왔다, 지호야. 너 거.
그러니까. 이게 그 페스츄리의 그 결이 다 살아있어요.
그니까.
그니까. 잘 만들었다.
맛있게 먹어. 되게 고급스러운 꿀호떡 맛 나지 않아?
잼이 금방 나와서.
응. 되게 이 잼이 또 엄청 쫄깃해.
음.
짠! 여러분 여기 도착했는데 방이 엄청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정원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공기가 워낙 맑아서. 오, 괜찮은데? 여기가 최대 인원 수가 15명까지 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2명인데 <laughs> 여기를 예약했으니까 놀랄만도 하시죠. 파이 만들면서 거기 사장님이 또 내일 갈 곳도 추천해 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거기도 되게 많이 간다고 해가지고 내일은 거기 가볼 거예요. 여러분 저희 저녁 먹으러 왔는데 여기 있는 약선당이라는 곳이에요. 여기 지호가 찾아가지고 왔거든요. 너 해외여행 가고 싶은 데 없어?
나 요즘에 유럽 아니면 호주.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 저희가 그냥 지호랑 단둘이 가는 거기도 하고 지호랑 단둘이 가는 거 너무 오랜만이어서 해외를 갈까 말까 막 이런 생각을 해보고 이런저런 거 많이 알아보려고 했는데 또 우리가 안 가본 곳이 거의 없더라고. 가까운 곳은. 그러니까 장거리는 또 시간 너무 많이 빼야 되고.
그치?
여러분 저는 밥 다 먹고 와가지고 이제 좀 씻고 좀 누워봐서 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녔더니 얼굴이 아주 개기름이 장난이 아니에요. 날씨도 더워가지고 이거를 일단 좀 오늘은 팩도 좀 하고 폼도 좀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하냐?
팩폼에
어, 팩?
팩폼 아니 팩폼 팩폼 클렌징 폼 아니 팩폼 팩폼 팩도 되고 폼도 되는 팩 클렌징 폼.
클렌징 폼? 팩? 팩폼이 뭔데? 나도 할래.
기다려봐, 나 다 바로 해줄게. 일단 얼굴 전체 좀 발라놓고 코에도 좀 많이 발라놔야지.
그래서 코에 많더라.
아니야, 나 그렇게 많진 않아. 근데 여기 안 들어, 여기.
에이.
에, 여기 진짜 여기 안 들어.
나도.
오케이.
기름 봐라, 이마에.
여기 기름 봐봐.
너 땀 흘려서 그래.
아니 그것도 그렇고, 아니 겨울에도 피지가 진짜 옹골차게 낀단 말이야. 너도 알지? 이런 부분들 얼굴 전체 한번 싹 발라줘야 돼. 여기도 피지가 뒤진다. 여기 이제 맨날 맨날 이제 팩하는 것도 일이잖아, 그거 알지? 맨날 맨날 하는 것도 일인데 이게 팩도 되고 폼도 되는 그런 클렌징 폼 내가 딱 찾았거든?
응.
요거는 팩도 할 수 있고 클렌징 폼도 딱 할 수 있는 요거는 바로 한율 어린쑥의 클렌징 흡착 팩폼 쑥떡 팩폼입니다.
팩폼으로 이행시. 팩,
팩을 하자!
폼.
폼 클렌징으로. 나 지금 센스발이 뒤졌다, 그지?
그니까 대본인 줄 알겠어.
팩, 폼, 팩, 폼.
팩을 하자. 폼 클렌징으로.
나쁘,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야, 방금?
<laughs> 맞아.
방금 내가 한 거잖아.
<laughs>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 여름이 지나고 또 겨울에도 피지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이게 제가 얼굴에 바른 것처럼 여러분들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제형감이 진짜 꾸덕꾸덕 완전 진짜 약간 진짜 쑥떡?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맞아.
그래서 이걸 짜서 보여드리면 약간 요렇게 진짜 꾸덕꾸덕한 게 완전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팩도 할 수 있고 모찌?
모찌? 떡?
모찌 떡?
응.
모찌 모찌!
찹쌀떡?
모찌 모찌 기모찌!
진짜 멋지다.
이렇게 쫀득하니까 모공에 박혀있는 피지, 블랙헤드, whitehead까지 진짜 쫙 달라붙어서 흡착을 해줘요. 진짜 효과 장난 없어요. 이거 진짜 써보면 느낌 진짜 빡 와요. 그래가지고 우리 찰떡이들 중에 스킨케어 진짜 열심히 하는데 트러블 난다?
저요.
이게 스킨케어를 열심히 하는데도 뭔가 트러블이 계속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클렌징에서부터 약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얼굴에 기름이 많이 나오는 지성이나 아니면 수부지 분들한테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아니야, 나 복합성이야.
너 지성이잖아. 나 수부지.
너 수부지? 그리고 또 저희들처럼 약간 유분이 좀 폭발하는 남성분들 진짜 무조건 써야 돼요. 약 알칼리성이다 보니까 이게 사용하고 나서 완전 뽀득뽀득 너무 건조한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팩폼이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진짜 마무리감이에요. 이게 약 알칼리성에도 불구하고 약간 뽀득뽀득 너무 건조한 게 아니라 약간 진짜 촉촉하게 마무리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왜 건조하지 않은가 싶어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여기 안에 있는 전성분표를 보니까 여기 안에 글리세린이라는 성분이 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 글리세린 같은 경우가 굉장히 좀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글리세린이라는 이 보습 성분을 여기다 때려 박은 거죠. 완전히. 그리고 일단 사실 클렌징 폼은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거품이 잘 나야 된다. 이게 거품이 또 안 나면 씻은 것 같은 느낌이 진짜 안 들거든요. 이게 거품도 진짜 너무 잘 나요. 이게 손에만 물만 묻혀서 이렇게 비비면 거품이 쫀득하게 진짜 많이 나면서 이 모공 속에 있는 피지 케어가 진짜 확실하게 해줘요. 거기에 여기 진정에 좋은 쑥시카 TM이라고 그런 성분이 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진정에 많은 도움을 줘요.
원래 어린쑥 클렌징 폼 유명하잖아.
맞아.
많이 썼었는데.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되게 순하고 그리고 트러블 날 걱정이 없다 이겁니다. 그럼 이제 저희 얼굴을 바로 한번 또 세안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운해. 되게 보들보들해진 것 같아.
여러분들 이거는 원래도 거품이 잘 나지만 물 묻히는 순간 진짜 이거 봐봐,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거 개운하다 완전히. 특히 여기 너무 많이 껴 피지가 여기랑 여기. 개운해. 그래서 요게 진짜 데일리 클렌징 폼으로도 너무너무 딱이고 저희처럼 그냥 뭐 일주일에 팩으로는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사용해도 괜찮거든요. 피지를 그냥 싸그리 정리해주는데 마무리감은 건조하거나 뽀득뽀득한 게 아니라 진짜 약간 보들보들하게 해서 이런 걸 싹 앗아가는 딱 그런 느낌으로 데일리 클렌징 폼으로 딱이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역시나 아시겠지만 12월에 뭐가 있다?
올리브영 세일.
올리브영 세일! 근데 또 한율 선생님들께서 거기에 참여를 안 하시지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12월에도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또 기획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본품이 또 들어가 있고요.
너무 귀엽다 이거 조그만 거.
이 귀여운 거, 요 귀여운 거는 바로 15ml까지 이거 여행용으로 가지고 딱이거든요. 그래서 요 한율의 어린쑥 쑥떡 팩폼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에게 바로 추천을 드리냐? 피지 관리하기 귀찮다, 피지 많아서 고민이다, 그리고 또 화장품 나는 진짜 아무것도 몰라 하는 남자친구, 남동생, 아빠, 뭐 남자 삼촌, 요런 남사친, 요런 특히 남성분들한테도 추천해주기 너무 좋다.
저요.
팩도 쓸 수 있고 클렌징 폼도 매일매일 데일리로 케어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진짜 꼭 한번 써보시기를 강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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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바리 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밖에 날씨가 오늘도 너무 좋아요. 지호를 좀 깨우러 가볼게요. 이제 저희 얼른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배고파. 지호야, 일어나. 너무 오래 잤어. 눈 떠. 코딱지만한 눈 떠라고. 떠야지.
끝났네.
뜬 거야? 어떡해. 마시마로 같아.
여러분, 오늘도 날씨가 매우 매우 맑음. 오늘 저 지호랑 어제 잠을 너무 푹 자가지고 컨디션이 it's very good. 컨디션으로 삼행시 컨
컨디션이 너무 좋다.
디
뒤집어지겠네.
션.
신나.
오, 야, 이번은 나쁘지 않았다. 저희는 아침에 밥 먹으러 가려고 지금 나왔는데 어제 저희가 찾아본 데가 무슨 청국장집이 있더라고요. 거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가고 있어요.
청국장 한번 가자, 청.
여기 뭐야 이름이? 한결 청국장? 여기는 여기 풍기역 바로 앞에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 풍기역 바로 앞에 한결 청국장. 짠! 저희는 요거 청국장 돼지불고기 정식 시켰거든요. 여기가 찐이야 찐. 와. 어제 저희가 여기 올까 한정식 거기 집에 갈까 고민했거든요. 근데 어제 거기 한정식 집은 좀 비싸. 근데 거기보다 여기가 훨씬 나아. 그치? 근데 여긴 좀 일찍 문 닫으니까 이거 시간 한번 확인하고 와보세요. 맛있어? 여러분, 저희는 밥을 다 먹고서 이제는 저희는 거기 가요. 무섬마을. 원래는 제가 부석사? 여기가 되게 영주가 유명해서 부석사 가려고 했는데 부석사가 그 거리가 좀 반대더라고요, 무섬마을이랑. 여튼 저희는 무섬마을 가가지고 오늘 또 날도 좋으니까 사진도 몇 방 받고, 그리고 거기에 무슨 어제 추천해주신 가든 카페? 가든 치킨인가? 아, 가든 치킨이래. 아이씨, 가든 정원? 뭐 그런 데.
가든 정원 아니면 그 무슨
가든 카페.
맞아 맞아.
우와, 날씨 너무 좋다.
배 아프다고 뛰어가는 현석이. 배가 많이 아픈가 보다.
여러분, 저희 여기 왔는데 여기 이름 뭐였지?
무섬마을.
무섬마을 왔는데 진짜 너무 좋은데요? 아직 가을이라 조금 가을 거의 끝자락이잖아. 이번에 가을이 좀 너무 늦어가지고 여기 그게 없어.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저쪽이 그 선생님이 어제 그 선생님 말해주신 거기 아닐까?
맞아.
그치? 저기 여기 여러분 보면은 다리 같은 거 하나 있거든요?
해말 잘 폈네.
외나무 다리. 여기는 무섬 외나무 다리입니다.
다리가 진짜 폭이 좁다.
좁다.
조심해야겠다.
약간 그 우리 옛날에 그거 같지 않아?
어, 맞아.
야, 지호야, 에스코트 해줘?
너도 떨어져. <laughs> 오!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윤슬이에요. 윤슬아, 오랜만이야. 아, 야. <laughs> 씨. 근데 여러분, 여기 영주 오시면 여기 무섬마을은 꼭 한번 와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단풍이 엄청 오색찬란하게 되게 예쁘게 물들어 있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그래서 되게 좀 마음이 뻥 뚫리는 느낌이 들어. 여러분, 저희는 실컷 놀고서 저희는 이제 태극당 가요. 여기 태극당이 또 서울에도 있는 태극당이랑 좀 다른 건가 봐요. 엄청 오래된 빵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랑, 그리고 여기 영주 오니까 찰떡이들이 DM이 진짜 많이 왔어요. 랜떡이라고 떡볶이가 엄청 유명한 집인데 거기 꼭꼭꼭꼭 가봐라. 근데 랜떡이랑 그 태극당이랑 붙어 있어가지고 거기 두 개 다 가보려고요. 근데 여기 무섬마을 진짜 혹시 영주 올 일이 있으면 무조건 왔으면 좋겠고, 아마 부모님 모시고 오면 진짜 좋아할 거예요. 여기 태극당 도착했습니다. 와우.
네, 7,500원입니다. 예.
여기 여러분 약간 진짜 옛날 그 빵집 있잖아. 그 느낌 그대로다.
음.
여러분, 여기가 진짜 우리 찰떡이들이랑 그리고 사람들이 진짜 많이 추천해준 데가 여기거든요. 랜떡. 그래서 진짜 딴 데는 다 안 열어도 여긴 다 열려있어. 사람이 그리고 엄청 많아. 그리고 테이크아웃 손님 되게 많네.
이게 시장에서 그 직접 받아오는 떡인가 봐. 그래서 되게 말랑말랑.
떡이 엄청 쫀득쫀득하잖아.
응, 되게 쫀득쫀득해. 오늘 만든 떡 같아요.
엄청 매워. 그리고 너무 매워. 여러분, 저희는 이제 집에서 쉬다가 오늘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여기 이제 이거 불멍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불멍을 하면서 맥주 한 사발이 때리고 싹 잡을 수 있도록 할게요. 지호가 또 이런 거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 기대돼. 짠. 야, 부러져. <laughs> 오, 야, 이거 봐. 오, 대박.
너무 맛있다.
너무 잘 익는다.
어.
나 마시멜로 별로 진짜 안 좋아하는데.
음.
와, 잘 익었다.
아, 왜 치는데? 내 마시멜로 왜 치는데?
치면 어때서? 치면 어때서 마시멜로.
치지 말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야, 이번에는 일부러 관광 이런 거 안 짰어.
생각 없이 하기 좋은 여행.
뭐 영주도 관광 명소가 없는 건 아닌데 사실 거기 가서 막 우리가 막 엄청 재밌고 즐기지는 않을 것 같아서 그냥 맛있는 거 먹고, 그래도 영주 왔으니까 유명한 사과도 만들고 먹고. 일부러 너랑 가는 여행은 빡세게 안 잡았어. 시끌벅적한 거 아니고 약간 소담소담. 서기의 소담소담이었어.
오, 소담으로 이행시 한번 가자. 마지막으로. 소,
소소하고 담백한 지호와의 여행.
담. 좋았다.
괜찮았다. 여행, 여.
요즘 너무 행복해.
행. 왜?
너랑 있어서.
아, 뭐래!
저기 한번 들어갔다 나와봐. 문 닫아버리고 싶어, 들어가면.
들어왔다 나오면 뭐.
너 은근히 독해서 안 탈걸?
뭐라고? <laughs> 내가 독해서 안 탄다니.
이빨에 남겠다.
이씨.